우리 믿는 이들의 믿음 생활에서 참으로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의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그래서 돌이킬 수 없고 그리고 다가올 미래는 아직 현실이 아니기에 우리는 지금의 현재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과거를 통해 현재를 살피고 미래에 대한 소망 또한 현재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힘을 주기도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 또한 현재에 의해 만들어져 가는 것이니 그러니 결국 우리는 지금의 현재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이렇게 우리의 믿음, 일상생활도 그럴진데 우리의 믿음 생활은 더욱 그렇습니다. 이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보더라도 그런데요. 그들이 살았던 시절은 하나님에 대한 무슨 특별한 지식이 있었다거나 심지어 성경도 없었고 무슨 신학도 제대로 정립되지 않았던 시절인데 그런 시절에 어떻게 그들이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오늘날의 우리보다 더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대답은 단순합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어떤 현실도 단순한 믿음으로 그 순간을 순종하며 살았고 그것이 그 당시 그들에게 필요한 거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어떤 일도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붙들고 그 순간을 순종하며 살았고 그렇게 함으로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신 거라는 사실을 깨닫곤 한 거지요. 이는 참으로 중요한 일인데요. 그래서 그들은 믿음으로 늘 현재를 살았고 그것이 그들의 믿음 생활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우리를 보면, 믿는다는 우리의 믿음 생활을 보면 좀 복잡합니다. 오늘날 신학이 너무 여러 갈래로 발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믿음 생활도 너무 이성적으로 흘러 단순한 순종보다는 관념적이고 많이 복잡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신학이 예수를 죽인다는 말이 있을 정도이고 실제로 적지 않은 이들이 이 말에 동의하는데요. 그렇다고 물론 신학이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니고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 생활을 단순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한 믿음으로 오늘을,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지요. 우리 모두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단순히 낮에는 구름기둥 따라 밤에는 불기둥 따라 갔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만나를 거두어 들이되 단순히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두어 들였습니다. 혹이라도 다음 날을 위해 거두어 들인 것들은 다 구더기가 나고 해서 못 먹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그리 되게 하신 것이요. 따라서 우리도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도 단순히 지금 현재의 오늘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오늘을 살면서 믿음의 튼튼한 기초를 놓는 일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잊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시편 121편의 말씀대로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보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은 그것이 어떤 일이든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일이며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지금 현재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묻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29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고 하신 말씀의 진이니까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일이든 의문이나 주저함 없이 또 원인이나 결과를 지나치게 생각하지 않고 마치 이 세상에 오직 하나님과 우리 자신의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단순히 오늘 주어진 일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것으로 만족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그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만 주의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늘을 가는 것이요. 비록 이런 우리 믿는 이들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비현실적이고 시시하게도 보이고 또 어떤 일에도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 무슨 지식이나 삶에 대한 요령도 부족해 보이겠지만 또 성격도 우유부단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교회 내에서조차도 저게 무슨 믿음인가 하며 의심의 눈총을 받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영혼들을 당신의 신비한 목적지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잠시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의 광야길을 걸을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만나와 반석의 물로 동행하시면서 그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향한 단순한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 또한 친히 당신의 나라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마지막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는 주님은 도적같이 오신다는데 그래서 우리 보고 늘 깨어 있으라 하는데 주님이 오시든 우리가 가든 그날은 도적같이 온다 하는데 그렇게 예고 없이 올 그날을 어떻게 우리가 걱정 없이 깨어 있어 맞이할 수 있을까요? 대답은 단 하나, 지금을, 오늘을 믿음으로 살면 됩니다. 지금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서 믿음으로 살기 바랍니다. 그것이 깨어있는 것이고 언제 올지 모르는 그날을 맞이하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